끊임없는 업무, 떨어지는 체력, 급변하는 계절, 그리고 변화무쌍한 세월. 지금 당신에게는 당신을 지키고 있는 힘이 있습니까? 황제를 위한 비법, 그리고 왕을 위한 비법에 주목하라. 황제천보원. 하늘의 별을 형상화한 공진의 원리, 그에 따른 원료의 엄선, 그리고 공진원방 배합으로 탄생한 황제천보원. 녹용, 홍삼, 당귀, 산수유, 구기자, 계피, 그리고 조선왕조실록의 스물네 건, 조선왕조 승정원일기 이백팔십육 건, 동의보감에도 등장하는 왕의 건강과 면역력을 위한 핵심 비법 원료 곽향까지. 공진원방 본연 레시피. 원광대학교, 카톨릭대학교, 부산대학교, 우석대학교, 한의학 박사와 전문의들의 연구개발, 대한민국 보건복지부 정책과제, 면역조절과제 국책사업 프로젝트로 탄생. 업무, 체력, 계절, 그리고 세월까지도 당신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황제천보원.